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3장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에 앞서 있었던 두 가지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첫째 사건은 3장 1절에서 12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그리스도의 선구자로서의 세례 요한의 사역을 다루고 있고요. 두 번째 사건에 대한 기록은 13절에서 17절, 예수님의 공생애 계시를 위한 첫 번째 준비로서의 요단강 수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1절, 2절 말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하나님은 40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때를 하나님의 침묵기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혹은 역사적으로는 신구약 중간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세계는 엄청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어요. 이 400년 동안. 우선 페르시아 제국이 멸망합니다. 그리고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 헬라 제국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알렉산더의 사후 그의 나라는 네 등분되어서 세계 질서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제 로마 제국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역사의 대격변을 경험하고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유대는 이들의 폭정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카비 형제에 의해 잠시 독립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로마 제국에 의해 또다시 속국으로 전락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유대인과는 전혀 상관없었던 에돔 출신의 헤롯이 로마에 의해 유대인의 왕이 되죠. 게다가 솔로몬 시대 사독 대제사장으로부터 이어오던 사독의 후손이 대제사장이 되는 전통, 이것이 800년 만에 깨졌어요. 800년 만에 사독의 후손이 대제사장이 되지 못해요. 그럼 누가 됩니까? 돈 주고 정치 권력을 얻은 사람이 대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유대 사회는 극도로 타락해서 대제사장의 직분을 돈, 즉 정치 헌금을 대고 그 직분을 얻은 거예요. 이때부터 대제사장이 임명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대제사장을 따르지 않고 사독의 정통 대제사장의 후예들, 그들이 나가서 새로운 교파를 만들었잖아요. 그들이 바로 에세네파예요.
그리고 에세네파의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을 빛의 자녀들이라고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빛의 자녀들이란 말은 우리 신약성경에도 기록되는데 에세네파가 사용하던 용어예요. 그리고 이 에세네파의 그 분파 가운데 하나가 쿰란 공동체가 나오는 거고요. 세례 요한이 바로 여기 출신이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에요. 이렇듯 유대 사회는 그 당시에 종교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혼란스럽고 타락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은 이스라엘 이 시대가, 이 사회가 가장 어둡고 절망적이었을 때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낮고 천한 시대에 보내기도 하셨고, 가장 낮고 천한 사회로 보내기도 하셨고, 그리고 가장 낮고 천한 신분으로 보내시기도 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시기 전 미리 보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의 고백대로 요한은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러 온 사자이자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400년 만에 침묵을 깨고 선지자의 침묵, 그죠? 선지자가 없었으니까 400년 동안 선지자가 없다가 선지자가 400년 만에 일어나서 외친 첫 번째 외침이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외침입니다. 즉 요한의 사역은 한마디로 회개 운동이었어요. 그렇다면 세례 요한이 외친 회개란 무엇이었을까요? 영어 성경에서는 회개라는 단어를 주로 repent라고 번역해요. 하지만 이 repent라는 단어는 회개하라라는 의미와 함께 후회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후회와 회개를 같은 의미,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회개하는 거하고 후회하는 것은요, 차원이 다른 말입니다. 후회는 단순히 과거만을 돌아보며 통탄하는 거예요. 반면 회개는 미래에 대한 결단이 수반됩니다. 후회는 단지 과거 자신이 잘못했던 어떤 결정이나 행동으로 인해 괴로워해요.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는 그런 거예요. 후회는. 그런데 변화는 되지 않아요. 내가 왜 그랬지? 아, 잘못했다. 그렇지만 내가 변화되지는 않아요. 이게 후회예요. 후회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삶이 달라지진 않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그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많이 후회하죠. 하지만 그런 후회가 나를 변화시키진 않아요. 나를 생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지는 않습니다. 후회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사람은 없어요. 왜냐하면 후회는 중심의 변화도 아니고 미래에 대한 어떤 결단도 아니고 생명의 길로 돌아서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회개는 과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칠 뿐더러 하나님에 대해서 미래적 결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돌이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걸어오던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서 새롭게 나아가는 것, 결단이 있는 거예요. 죄의 길에서 의의 길로 돌이키는 거죠. 지옥을 향하던 길에서 천국을 향하는 길로 돌아서는 거예요. 나의 영광을 위하던 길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로 돌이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회개란 말 대신에 돌이키다 라는 말이 주로 사용됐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이켜라. 이게 회개라는 구약에서의 의미예요. 헬라어로는 회개에 해당하는 단어가 메타노에오입니다. 이 말은 마음을 바꾼다라는 뜻이에요. 즉 마음을 변화시키고 바꿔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회개의 본질이에요. 다시 중요하니까 반복합니다. 마음을 변화시키고 바꿔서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 돌이키는 것, 이게 바로 회개예요. 따라서 진짜 회개를 한 사람은 방향이 바뀐 사람. 방향이 바뀌고 인생길을 걸어가죠. 그러니까 인생길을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건 한 걸음 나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 한 걸음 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건요. 인생은 시간의 연속이기 때문에 걸어가는 것으로 표현하자면, 그런데 걸어가긴 걸어가는데 회개한 사람은 방향을 바꾼 사람. 그리고 어디로 걸어가요? 하나님께로 걸어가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이킨 사람. 그래서 방향을 바꿔서 하나님께로 돌이켰으니까 하나님께로 걸어가는 사람. 이게 회개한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진짜 회개한 사람은 삶이 바뀌어요. 마음이 바뀌어요. 행동이 바뀝니다. 삶의 목적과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바뀌어요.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수록 어떻게 돼요? 제가 옛날에 기도원에서 막 뜨겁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불을 받아가지고 머리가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오우, 진짜 내가 불 받았구나. 눈을 딱 떠봤더니 난로가 그냥 앞에 있어요. <laughs> 난로에 가까이 가가지고 내가 불 받은 줄 알고. <laughs> 난로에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어떻게 돼요? 뜨거워지는 거예요. 지구가 태양을 향해 가까이 가는 거 여름이잖아요. 가까이 가는 게 뜨거워지는 거예요. 태양 가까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어떻게 돼요? 거룩해지는 거죠. 성화되는 거잖아요. 이게 변화입니다. 그러므로 진짜 회개한 사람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고 있기 때문에 내 삶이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성화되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거예요. 이게 회개의 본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 진짜 회개한 사람인가 아닌가를 알려면 뭘 보면 알 수 있어요? 변화됐는가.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정확해요. 뭡니까? 나무는 열매로 알지라. 세례요한이 뭘 외칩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요한도 열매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진짜 회개했다고 너희들이 열매를 보이라는 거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 그가 진짜 회개인지 그 열매를 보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나무는 열매로 안다. 회개한 사람은 거룩한 열매가 있어요. 의의 열매가 있어요. 성령의 열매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열매가 보이지 않으면요, 우리는 아직 회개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한은 성경을 잘 알고 있다 자부하면서 스스로를 가리켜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요 율법의 수호자라 스스로 자칭하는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요한이 이들을 비난한 이유, 책망한 이유는 한 가지예요. 그들이 아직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았는데 의롭다고 자부하기 때문에 이걸 요한이 지적하는 거예요. 너희는 아직 회개하지도 않은 사람들인데, 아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데, 하나님께로 돌이킨 사람들도 아닌데, 여전히 너희는 멸망길로 가고 있고 여전히 너희는 지옥을 향하고 있는데 내가 의롭다고 자부하고 있는 거, 이게 요한이 보니까 이건 가관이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독사의 자식이라고까지 이렇게 날선 비난과 책망을 했던 겁니다. 만일 이들이 진정 회개했다면 그들의 마음이 바뀌었겠죠. 그들의 삶이 변화됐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의 열매, 사랑과 정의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세속적이었습니다. 세상의 물질을 탐하고 있었고 세속의 욕망으로 그 마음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자신들을 가리켜 율법의 수호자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자칭했기 때문에 요한은 그들을 악마의 화신들이라고 책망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요즘 교회에서는 회개하라는 설교를 하면 성도들이 싫어한다고 해요. 그래서 목사에게 회개 좀 그만 강조하라는 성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서 회개를 말하지 않으면 어디서 회개를 말합니까? 교회에서 회개를 말하지 말라는 거는 구원을 외치지 말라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회개하라는 설교하지 말라는 건 구원받으라는 설교하지 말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악한 겁니다. 이거는 사탄의 말인 거예요. 사실상. 이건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제가 생각할 땐 그걸 더해, 더, 더, 더 이럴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제가 하나님이라면 그럴 것 같아요. 그 정도 가지고 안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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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 이럴 것 같아요. 내 마음이 변화되고 내 삶이 바뀌어서 내 인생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내 삶을 돌아서는 것, 방향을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똑바로 나아가는 것, 이게 회개의 본질이요, 세례 요한의 외침이요, 예수님의 가르침이잖아요. 그러므로 이 외침은 오늘에도 여전히 울려 퍼져야 합니다. 왜요? 아직도 교회 안에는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회개라는 이 메시지는요, 물론 세상 사람을 향한 외침이기도 하죠. 그런데 세례 요한의 이 외침, 예수님의 이 외침이 누구를 향한 외침입니까? 유대 사회를 향한 외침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외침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칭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외침이잖아요. 즉 이 외침은 선민 이스라엘 향한 외침이었단 말이죠. 오늘날로 치면 교회를 향한 외침이었단 말이에요. 세상을 향한 외침이 아니라. 왜 그렇습니까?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회 속에서도 그리고 현재 오늘날 한국 교회에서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예루살렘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결코 구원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이 바뀌지 않고 내 삶이 변화되지 않고 내 길을 돌이키지 않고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교회에서 충성할 수 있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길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열심, 우리의 충성, 봉사, 헌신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세상에서 제일 억울한 사람이 평생 교회 다니고 지옥 가는 사람이라고요. 평생 교회 다니고 지옥 가는 사람처럼 억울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선 반드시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돌이킨 상태에서 하는 헌신, 충성, 봉사, 섬김은 너무도 귀한 거예요. 그리고 그 섬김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런데 돌이키지 않은 상태에서 내 영혼이 지옥으로 향하면서 하는 헌신과 충성과 봉사는 자기도 힘들고 그리고 교회도, 죄송합니다, 교회도 힘든 거예요. 왜요? 거긴 좋은 열매가 맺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열정 가지고 내 힘 가지고 하면 반드시 거기에 뭐가 생겨요? 내 과시가 생기고 내 자랑이 생기고 내 자기 의가 생기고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선 반드시 돌이켜야 되고 그리고 회개해야 되고 하나님께로 똑바로 가야 됩니다. 이게 먼저 방향을 돌이키는 것, 이게 최우선입니다. 방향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방향 돌이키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우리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방향을 돌이키지 않으면 우리 인생의 끝자락엔 우리가 봐야 할 장소는 천국이 될 수가 없어요.
방향을 돌이키고 변화될 때 비로소 내 삶이 바뀌고 비로소 내 영혼의 구원에 이르게 돼. 그래서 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과연 내 삶은 돌이켰는지, 그래서 내 마음은 변화됐는지, 내 삶이 바뀌었는지 한번 자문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존 맥아더 목사의 자족 연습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잘못된 상황 때문에 망하는 사람은 없으나 잘못된 대응으로 망하는 사람은 많다. 우리는 얼마든지 잘못과 실수 저지를 수 있고 심지어 죄악을 저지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회개는 잘못과 실수와 죄악에 대한 바른 대응이에요. 하지만 회개하지 않고 나를 합리화하거나 변화시키지 않는 것, 계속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은 잘못된 대응이죠. 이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셔서 죄악 가운데서도 회개라는 바른 대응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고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돌이킨 사람만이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새로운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깨달으면서 내 삶은 과연 돌이켰는지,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생각해 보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고 영원한 천국에 입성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